오늘은 당신이 더 지혜로운 부모가 되기로 한 스물여덟 번째 날입니다. 당신은 어제보다 일 퍼센트 더 지혜로워지는 당신을 발견하였을 것입니다. 이제 당신에게는 나는 오늘 일 퍼센트만 더 지혜로워져 보자 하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일어날 것입니다. 당신이 만나게 되는 사람 중에 당신을 불편하게 대하는 어떤 사람에게 당신은 이 일 퍼센트를 떠올리면서 대하는 일이 자연스럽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에 대한 적개심이 많이 사라진 것을 발견했을 것입니다. 당신이 그들에 대한 적개심이 사라지고 그들이 당신을 대하는 태도가 많이 달라졌다고 생각이 들고 당신은 위대한 발걸음을 걷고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을 바꿈으로 인해 세상이 변화되는 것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자녀와의 관계에서도 증명될 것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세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일 퍼센트의 기적으로 당신은 당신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이제 당신은 당신이 겪게 되는 모든 사건들을 이렇게 변화시켜 봅니다. 당신이 얼마나 위대하고 지혜로운 사람인지를 스스로 받아들여 보세요. 그리고 이 시도는 당신에게서 시작해 당신의 자녀를 지혜롭고 훌륭하게 만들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자녀가 당신의 그런 지혜로운 모습을 보고 배울 것이기 때문입니다. 매일 성장하는 당신을 응원합니다.